중년의 꽃 힐링 프로그램, 지역민에게 심신의 안정을, 농촌의 활력을. 도농상생협력단은 화훼사업과 지역 봉사의 가치를 결합한 특별한 프로젝트로 중년의 꽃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년층 지역 주민들에게 꽃을 매개로 한 치유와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며 지역사회의 화훼 농업 활성화에도 기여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1. 심신 안정과 정서적 치유 제공. 꽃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참가자들은 화훼 전문가의 지도 아래 직접 꽃을 다루고 화분을 꾸미거나 꽃다발을 만드는 활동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자신만의 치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중년층 주민들이 새로운 취미를 통해 활력을 되찾고 정서적으로 재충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 지역 화훼 농업과의 연계. 프로그램에서 사용된 모든 꽃과 식물은 지역 화훼 농가에서 제공받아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했습니다. 이를 통해 주민들은 지역에서 생산된 고품질의 꽃을 직접 체험하며 농가의 노고와 가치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화훼 농가 또한 프로그램을 통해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하고 자신들의 꽃이 지역 주민들에게 치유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을 보며 자긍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3. 봉사와 상생의 가치 실현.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개인적인 힐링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참가자들이 만든 꽃다발과 화분은 지역 내 요양원이나 복지시설에 기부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이를 통해 함께 나누는 화훼 봉사라는 의미를 실현하며 도농 간 상생과 지역사회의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프로그램의 주요 성과.